<laughs> 뭐예요? 제가 보면 한 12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종로금방왕언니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목걸이 반지 7종과 메달 2종 그리고 귀걸이 6종을 보여드리고 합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첫 번째 이렇게 보여드릴 거는 전에도 했는데 너무 반응이 좋아서 제가 한 번 더 갖고 왔고, 요게 지금 가운데 1캐럿인데 그 라운드예요. 근데 요렇게 지금 난집이 약간 사각 느낌이 들어서 약간 스퀘어 모양으로, 그리고 우대 쪽에는 이렇게 두 줄로 되어 가지고 보통 막 1캐럿 하면 사람들이 이제 고가 높을까봐 좀 걱정하는데 요거는 좀 고도 낮아 보이면서 조금 안정적으로 보이는 스타일. 그리고 목걸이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도 이제 이렇게 고리를 넣어서 펜던트만 이렇게 주문하셔도 돼요. 또 저는 일체형으로 하고 싶어요 하면 이렇게 이제 일체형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두 번째로 이제 소개할 제품은 요거는 이제 라운드 동그랗게 요것도 이제 옆모습이 여기 헤일로 스타일인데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고, 요것도 제가 보면 이렇게 지금 이제 목걸이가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걸면 되는 거예요. 요거는 동그랗게 그냥 라운드 모양이고요. 잘 보이시나요? 요것도 역시 줄이 있으시면 이렇게 펜던트만 주문하시면 돼요. 랩그로운 다이아로 하셔도 되고 moissanite도 좋으니까 네, 그것도 하셔도 됩니다. 요거는 지금 제가 세 번째인데 요게 지금 2캐럿이에요. 그 랩그로운 다이아가 이제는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캐럿을 많이 찾으시고, 아까는 이제 그 1캐럿인데 가장자리 그 헤일로 스타일이다 보니까 또 커 보이는 스타일이고, 요거는 이렇게 굉장히 좀 심플한 스타일. 요 밑에는 이렇게 이제 한 줄로 되어 있고, 또 요거는 디자인을 제가 했는데 외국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 보면 반지를 보면 이렇게 반지 측면에 그 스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 모양을 선호했거든요. 근데 손님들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는 그 제품을 더 많이 하시더라고요. 요거는 이렇게 측면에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스톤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렇게 같은 그 2캐럿인데 이렇게 스톤이 요거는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이제 돌려 있는 거 헤일로 스타일로, 이 스타일이 더 많이 나가더라고요. 요게 2캐럿입니다. 요게 지금 랩그로운 다이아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개봉박두 3캐럿을 드디어 만들었습니다. 전에는 뭐 보통 1.5까지는 어떻게 했는데 2캐럿도 잘 안 했었어요. 근데 이제 랩그로운 다이아가 나오면서 3캐럿도, 제가 5캐럿은 아직 도전을 못 해봤어요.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. 요게 지금 3캐럿에 그 여기는 옆에는 그 지금 3mm 1부짜리로 8개를 넣었어요. 너무 예쁘죠, 요거 지금. 요게 지금 3캐럿입니다. 그래도 이 정도는 껴줘야지 화려하니 너무 예쁘죠. 캐럿을 해도 이거는 정말 무난하게 뭐 어떤 모임이든 그냥 나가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자꾸 커지기는 했지만 3캐럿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아직 5캐럿은 자꾸 찾는 손님은 있는데 디자인을 아직 못 잡았어요. 이거 예쁘죠? 3캐럿. 심플하면서도 존재감이 확 확 죠. 요게 지금 여섯 번째로 요게 랩그로운 에메랄드라고 요게 지금 3캐럿 정도 되고요. 요거는 지금 가장자리에 그 스톤이 헤일로식으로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리고 또 너무 예쁘죠. 컬러도 그렇고 지금 이 정도로 천연으로 하신다고 하면 한 4,500에서 5,000 정도, 그 정도 해요. 너무 예쁘죠. 이것도. 저는 에메랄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제가 탄생석이 5월이거든요. 근데 보석 중에 제일 비싸서 아주 마음만 먹는 거고, 작은 거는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3캐럿 정도 되는 거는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일단 컬러만 봐도 기분이 좋죠. 컬러만 봐도 왠지 막 생기가 돌아요. 요게 헤일로 스타일 너무 예쁘죠. 그리고 제가 일곱 번째 이렇게 보여드릴 거는, 요거는 이제 메인 하나만 이렇게 좀 도드라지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스톤을 넣었어요. 요거는 한 2.5 정도, 2.5캐럿 정도 돼요. 뭔가 이렇게 에메랄드를 보면 이렇게 생동감이 생기죠. 제가 이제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이제 귀걸이를 라지 사이즈를 한 거거든요. 다 이게 이제 랩그로운 다이아로 이렇게 주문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요게 미디움, 요게 스몰. 요걸 이제 언밸런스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, 그리고 이제 요게 지금 일부가 5개 5개 들어가고 또 스톤이 좀 작은 게 들어갔어요. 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 랩이 반짝임 때문에 확실히 그 존재감이 있더라고요. 너무 예쁘죠. 얘도 은은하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요. 또 요게 보면 귀걸이를 지금 제가 잠깐 보여드리는 거는 지금 아까 그 1캐럿 라운드 보여드렸잖아요. 요거 반지에 요거 펜던트 귀걸이 요렇게 맞추셔도 괜찮아요. 귀걸이 요게 지금 헤일로 스타일이라서 오브도 굉장히 커 보이죠. 또 보면 요즘 이제 이게 뭐 예전부터 나왔죠. 지금 요게 보니까 안지름이 한 1.5 정도 되더라고요. 3mm 일부가 14개 들어있어요. 스톤이 양쪽 7개씩 해서 이런 건 기본적으로 다 하나씩 갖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다시들 많이 하시니까 예쁘죠. 그리고 이제 조금 작은 게 요게 한 안지름이 한 1cm 정도 되는데 이렇게 좀 또 작은 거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셔요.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이렇게, 이것도 예쁘죠. 봄맞이를 위해 좀 이렇게 쨍한 랩그로운 다이아를 좀 해보시라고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늘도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